안녕하세요. BJ아랑이입니다. 오늘은 V4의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얼마 전 신규 클래스 아처와 신규 서버 업데이트를 한 V4가 또다시 신규 클래스인 어쌔신과 아스카탄 신규 서버 업데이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오픈한 블레스 모바일과 에이스 리스테얼라이브에서 즐길 만큼 즐겼거나 슬슬 지루해져 이탈되어가는 유저들을 잡기 위해서인지 기회는 이때다 하고 떡하니 신규 클래스와 신규 서버를 출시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아랑이와 함께 신규 클래스 어쌔신과 아스카탄 신규 서버 업데이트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4의 두 번째 신규 클래스 어쌔신은 두 개의 검을 사용하여 공격하는 근거리 딜러 클래스입니다. 분신과 함께 적을 급습하며 전투시 근거리 클래스 중 가장 빠른 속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설정 스크린샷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다크다크한 분위기에 굉장히 포스가 있는 캐릭터인 것 같고요. 생긴 거는 별로네요. 전투 타입 근거리 클래스 주무기 전투검, 보조무기는 암살검을 사용하고요. 6개 스킬을 기반으로 하는 2개의 예리한 검과 다수의 분신을 이용해 전투를 한다고 합니다. 신규 서버 아스카탄, PVP에 특화된 배틀 서버, 풀 사이즈 서버, 그룹 앞전의 신규 서버처럼 PVP 전용 서버이고요. 신규 클래스 어쌔신 업데이트 기념 신규 서버 아스카탄이 대장님을 찾아옵니다. 신규 서버만이 전투 경험과 다양한 이벤트를 만나보세요. 지금 아스카탄 서버는 계속 성장 지원과 신규 서버 전용 이벤트로 다양한 출석 이벤트와 로그인 이벤트, 핫푸시 이벤트 등 많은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 신규 및 복귀 유저분들은 V4 공식 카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신규 클래스와 신규 서버 업데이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신규 서버가 아닌 기존 서버에도 신규 및 복귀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고, 이 이상 어쌔신 공식 영상을 끝으로 이만 물러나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Makes you wonder.